아무리 고양이 새끼다 그더만 누가 여 쟤를 갖다 후작 후비작 했냐. 엄마 국화 3일 만에 보네. 국화야, 밥 먹으러 오는겨? 나 없을 때 밥을 먹고 갔겠지. 띠롱아, 누가 쟤를 저렇게 후비작 후비작 팠냐? 범인은 보나마나 순돌이지 뭐. 국화 밥 먹어. 얼른 맘 편히 먹어. 거울공주는 순덕아, 순덕이 왔어? 잘했어. 또리, 시루야. 응, 거울공주 여기 있네. 세나도 보일러실에 있고 우리도 있고. 매 어저께 오후에 싹 데리고 나가더만 3일 만에. 세나 궁딩이 보여. 보일러실도 다 청소해야 돼. 누가 겁나 실례실례합니다 해놨더라. 오픈해불고 거기도 공사 마무리해불고 문도 달아불고 할 일은 겁나 많다. 어허, 다칠라. 저 사고 뭉치게 세나. 둘이가 안 보이네. 아, 잠이 덜 깼어 내가. 겁나 피곤한디? 너희들은 괜찮아? 바람 한 점 없이 지독하게 뜨겁다. 이 시간부터. 이제 5시 반 넘었는데. 부추 비워야 된대. 아침에 더 먹기 전에. 그저께 한 미장. 전문가처럼 멋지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가 그냥 다 썩어갖고 헤어진 옷처럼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니까 우선 이 장만이라도 해놔야지. 장 맞으면 또 비 오면 무너지면 어떡해. 지금 해놨는데 <gasps> 그새 거미가 와서, 아유 거미 너희들은 쫓아도 어디서 그렇게 오냐.
집이라고는 그냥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뒤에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뒤에는 대나무가 신우댄가 신우댄가 대밭이 있어가지고 담 밑에까지 엄청나가지고 어떻게 가서 하지도 못해. 실은 여 뒤 여기도 담이 위험하거든. 뒤에가 금이 가고 난리 난리 개나리가 났거든. 뭐하러 오시오? 응? 남편 있어도 남편한테 와서 해주시오 소리는 못하고 집을 산지를 모른 게 집이 여가 있는지를 모른 게. 나와, 나오세요. 또라 세나야. 아, 참 진짜 안 깬다. 파프리카가 거짐 다 익어가네. 이제 가을 배추 심을 준비를 해야 된대. 작년에는 가을 배추를 한 포기도 못 건졌어. 벌레가 다 먹어 약을 안 한게. 심는 건 한 50포기, 70포기 심었는데 밭에다가 45포기 심고 여기다가 심고 했는데 벌거지가 싹 먹었어. 그래도 무시는 아순대로 키워서 먹은 뒤 김치 담아서 남편 갖다 주고 본가 아들도 해주고 그런데 배추는 사서 해. 그래서 벌써 30포기 또 주문해놨지. 계약재배 말하자면 썩어도 내가 먹고 버려도 내가 먹은다고. 그래도 또 내가 심어야지 뭐. 오늘 일요일 아침 우리 작은 마당의 풍경. 우리야 국화 밥 많이 먹어. 괜찮아. 누가 뭐라고 할 사람 하나도 없어. 띠롱이 순돌아. 아, 어우 다칠라 이놈아. 순돌아, 애들 다 놀랜다. 세상에 저 사고뭉치 기운이 넘어뜨리게 생겼네.
봉숭아, 백일홍, 왕대추. 이것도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크나봐. 지금도 꽃이 피어. 언제 클라고. 사과가 열리는 곳. 재래종 호박잎. 근데 잎이 안 커. 너무 잎이 작아. 할머니 일찍 또 일어나셨네. 문 열어놓고 계신 거 본게. 오늘 새벽에 나오면 수박 한 덩어리 드릴라겠다. 만나기가 힘든 게. 밥 먹고 가야 가스나야. 누가 뭐라는 사람 없어야. 대파도 다 병들어. 밭에는 싹 녹았어. 비에. 올해 심은 거. 아따, 쟤 흡비적거려 놓기 냄새. 순다가 나와. 응? 얼른 나오세요.